할렐루야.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행복한 아침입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내 인생의 주인은 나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 시간, 내 생명, 내 마음대로 쓸 수 있습니까? 내 시간, 내 생명도 내 마음대로 못 쓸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은 내 마음대로 늘렸다가 줄였다가도 할 수 없습니다. 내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그렇다고 내 시간을 다 쓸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내 몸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몸은 지치고 피곤해지고 병이 들고 결국 죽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내 마음과 내 생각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내 마음과 내 생각을 틈틈이 지배하려는 그러한 다른 생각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에 우리는 쉽게 상처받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의 생각을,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러한 눈치를 보기도 합니다. 신경을 씁니다. 세상에는 내 마음과 내 생각을 파고들어서 내 생각을 조종하려는 또는 훔치려는 그러한 각종 TV 광고와 언론, 사상, 책, 영화, 드라마, 연설 등 내 생각을 지배하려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지배하는 것, 그것을 성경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사탄 마귀의 생각, 즉 육의 생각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영, 생명의 성령의 법의 생각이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내가 아님을 깨달을 때 우리는 과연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내 인생을 어떠한 생각으로, 어떠한 마음으로 우리가 향해 갈 것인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 어떠한 생각이, 어떠한 마음이 가장 가치 있고 행복한 생각과 그러한 마음인가를 항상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게 주어진 인생을 가장 가치 있게, 가장 행복하게 살아가는 비결을 얻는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는 내 생각과 마음을, 나의 행동을 나의 육적인 것, 성경이 말하는 사탄 마귀의 생각으로 이끌어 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이, 즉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끄는 대로 내 생각과 마음을 채우고 살아갈 것인가를 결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내 인생에서 내가 주인이 되고 사탄 마귀가 주인이 되어서 육의 생각으로 살아갈 때, 육의 생각이 나의 주인이 되면 결국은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직 인생의 영원한 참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 붙들려 살아갈 때만 가장 가치 있고 행복하며 영원한 인생을 살 수 있다. 그럴 때만이 내 인생의 참 주인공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순간순간 죄와 죽음의 생각, 죄와 죽음의 노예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참된 생명과 자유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에 붙잡혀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가장 위대한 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5장 8절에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에 대한 부인할 수 없는 확증입니다. 확실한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 신앙에서 반드시 통과해야 할 관문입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우리 삶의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열쇠와도 같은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는 말씀은 우리 성도들의 삶에서 늘 경험해야 하는 신앙의 핵심적인 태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내 안에 죄로 뒤덮인 자, 욕망에 사로잡힌 내면이 같이 못 박히는 사건이 날마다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표현하는 나란 바로 옛 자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옛 자아는 죄의 본성으로 가득 차 있는 자아입니다. 마귀 사탄이 지배하는 죄와 죽음에 사로잡혀 있는 자아, 철저히 자기 중심적이며 이기적인 자아입니다. 썩어 없어질 육체의 일에만 힘쓰는 그러한 나의 모습, 욕심을 따라 나의 욕망을 채우고자 그렇게 움직이는 나의 모습을 옛 자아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모든 싸움은 바로 이 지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를 불행하게 살도록 조종하며 날마다 죄를 짓고 죄책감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우리의 죄된 본성을 가진 옛 자아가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너는 어쩔 수 없어. 남들도 다 그러는데 이게 뭐가 죄야? 이렇게 죄를 죄인 줄 모르고 살아가게끔 만들고 때로는 죄책감에 빠져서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도록, 이미 죄를 지은 죄인인데 어떻게 다시 새롭게 살 수 있어? 그냥 이렇게 살다가 가는 것이 편한 거야 라고 우리의 옛 자아를 두둔하고 변화시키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한 모습들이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은 우리의 옛 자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죄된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옛 자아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지 않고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방도가 없습니다. 아무리 주님의 말씀을 쫓아가려고 해도 죄성에 가득한 옛 자아가 다시금 나를 낚아채서 제자리에 주저앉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예수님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도 결국엔 나 자신을 위한 일로 귀결되고 맙니다. 십자가에 죽지 않고 나의 자아가 살아서 하는 일은 결국 자기의 기쁨, 나의 욕망을 채우는 일, 나의 만족을 위해 일하는 그러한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예수님의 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기 만족과 자기 실현을 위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이름을 높이고 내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뜨겁게 기도하면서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을 받았다고 생각이 되어서 이제는 제가 완전히 죽겠습니다라고 다짐을 하면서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주차장에 나가면 또 차를 몰고 가면서 마음에 안 드는 그러한 사람들의 행위를 보고 우리 속에서 화가 치밀어 오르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만나는 사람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대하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눈물로 기도를 하고 그렇게 나섰는데 집에 가자마자 남편과 아내와 마음이 맞지 않아서 싸우는 그러한 모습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내가 십자가에서 죽기는커녕 저 인간을 십자가에 매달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의 옛 자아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잠시 기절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잠깐 죽은 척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기분과 내 마음에 들면 겸손하게 죽은 척 하다가 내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살아나서 남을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제약된 본성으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어떨 때는 나만 죽으면 억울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나만 죽는다고 상황이 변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의 옛 자아는 죽었는데 상대방의 옛 자아는 죽지 않아서 나만 손해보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사실 나보다 저 인간이 죽는 것이 훨씬 사회에 이득이 되는 것이다. 내가 죽는 것보다 저 인간이 죽는 것이 우리 교회에 더 도움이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걱정하지 말고 죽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가 요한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수님에게 물어보았을 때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아멘. 다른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을 신경 쓰지 말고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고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옆 사람 걱정을 그만두고 먼저 자기의 옛 자아가 죽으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죽으면 갈등과 싸움은 끝이 나고 나에게 평화가 찾아옵니다. 옛 자아가 죽으면 남의 허물이나 약점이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신경 쓸 일도 점차 줄어듭니다. 오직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희생과 사랑의 일들과 그 십자가를 넘어 보이는 부활의 영광이 보일 뿐입니다. 따라서 누군가의 허물이 염려되거나 자꾸 눈에 들어온다면 나의 옛 자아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내가 나의 옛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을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미워지거나 분노가 일어날 때마다 십자가 앞에서 기도하며 우리는 점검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옆 사람을 격려하며 이야기하겠습니다. 억울해도 죽자. 좋은 말 할 때 죽자. 할렐루야. 억울해서 나 혼자는 못 죽어 생각이 들더라도 때로는 그 인간이 죽어야지 내가 왜 죽어 라는 생각이 들어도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홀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죽어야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을 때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영광이 우리에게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옛 자아를 죽이지 못하면 자기도 상처받고 다른 사람에게도 상처를 주는 일이 반복해서 일어납니다. 교회 안에서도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가정에서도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직장에서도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죽이지 못한 성질에서 나오는 말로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열심히 헌신해 놓고서 자기가 헌신한 것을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서 때로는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이때 우리는 우리의 자아의 죽음 여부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나는 십자가에 나의 옛 자아를 못 박았는가? 나를 죽였는가? 우리는 어떤 자극이나 어떠한 충격이 와도 흔들림이 없어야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누가 날 이유 없이 비난한다 하더라도 그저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억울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상처란 결국 죄로부터 옵니다. 죄와 자아의 문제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면 상처를 물고 살아가야 합니다. 상처로부터 죄로부터 자유롭고 싶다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경험을 반복적으로 날마다 해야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날마다 선포하면, 그리고 날마다 나를 죽이면 나의 죄와 나의 모든 상처의 문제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자아가 죽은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공로를 빼앗긴다고 해도 그렇게 기분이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다가 비난을 받고 욕을 들어먹어도 박해를 당해도 억울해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부활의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그저 말없이 묵묵하게 순순히 어린 양처럼 십자가를 지고 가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부당하고 통탄할 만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저주하지 않으셨습니다. 성내지도 원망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단지 하나님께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의 죽음이고 또한 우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입니다. 우리 같으면 어떻습니까? 자기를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 억울하게 하는 사람, 상처를 주는 사람을 저주하고 원망할 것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이유 없이 나에게 침을 뱉는다면, 또는 억울하게 나를 비난하거나 또 나에게 누명을 뒤집어 씌운다면 저는 화를 낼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분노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다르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묵묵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독교는 억울한 종교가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할 때 억울함이나 부당한 느낌에 억눌려 살아갈 이유가 없습니다. 억울하기로 따지면 예수님만큼 억울한 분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죄인처럼 정죄당하시고 모욕당하였습니다. 그 누구보다 능력이 있으시고 권세와 지혜가 있으신 분이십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런 저항 없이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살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생명의 길은 십자가의 길이라고 우리가 만약에 고백한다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날마다 우리의 죄된 자아를 죽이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삶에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나의 삶이 변할 뿐 아니라 나를 바라보는 주변 사람들의 그러한 삶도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날마다 나를 죽이면 날마다 남을 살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남을 살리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죽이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역설이 바로 십자가의 역설이고, 또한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비밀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으면 살아나리라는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 넘치는 사랑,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이 내 영혼을 덮을 때 우리는 다시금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세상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영혼이 충만하게 될 때 우리는 참된 만족을 얻게 됩니다. 십자가 앞에서 회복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납니다. 십자가를 통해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충만해져야, 십자가의 능력으로 가득 차야 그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기쁨과 감사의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날마다 죽는 경험, 용서와 희생과 사랑의 경험을 할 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의 능력으로 날마다 죽지만 날마다 나와 다른 생명을 살리는 부활의 능력과 영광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